딱 세 가지라고 생각해요. 다 필요 없습니다. 다른 데서 얘기하죠. 실행력 뭐 얘기 많이 합니다. 저는 오히려 그런 거보다요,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첫 번째, 모든 게 바뀌어요. 안녕하세요. 머니인사이드 구독자 여러분, 14개 사업체를 운영하고 있는 고민해결사 오두환입니다. 브랜드를 만드는 일들을 하고 있고요. 광고 쪽 일, 출판사, 언론사 여러 가지 사업들을 하고 있고, 최근에는 고깃집도 하나 오픈했습니다. 일단 총 자산 가치는 한 130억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서브 사업까지 계산하면 더 높아지긴 할 것 같은데 그냥 본 사업만 계산했을 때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부동산의 비중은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저희는. 예, 그 부동산을 그렇게 묻어두기보다는 계속 돈으로 돌리는 편이라서 계속 다른 사업으로 투자를 합니다. 예, 그래서 사업 규모를 계속 키우고 있습니다. 사실 제일 돈이 많이 들어오는 거는요, 광고 쪽 일인 것 같아요. 예, 광고 쪽 아무래도 규모가 크다 보니까 그쪽에서 수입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저는 동물의 왕국이라고 생각해요. 서로 강자가 약자가 공존합니다. 그리고 강한 브랜드, 약한 브랜드들이 계속 공존하고 있죠. 강한 브랜드가 약한 브랜드를 무조건 잡아먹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공존을 하잖아요. 1등 브랜드만 살아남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예, 그런 것처럼 어떤 브랜드들은 서로 모여가지고 그 군소 집단을 이루죠. 힘이 자기가 약하면 늑대들끼리 모여가지고 플랫폼을 만들죠. 또 어떤 무리는 사자처럼 완벽하게 능력주의, 최고로 능력 있는 사람이 모든 걸 차지하는 이런 시스템으로 가는 경우도 있죠. 독과점 시장이 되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곳들은 약한 브랜드이지만 굉장히 있어 보이게끔 포장을 해서 공작새처럼 자신들이 위협에 다가왔을 때 크게 보이게 이렇게 하죠. 또 어떤 사람들은 특화가 됩니다. 그 업종에서 계속 있다 보면은 그 자본주의 시스템에서 살다 보면은 먹고 살기 위해서 목이 길어져서 기린이 되고, 그죠? 팔이 길어져서 빨라지고 원숭이처럼 따먹게 되고 나무를 타게 되고, 그리고 하마처럼 가죽이 두꺼워지고, 예, 그냥 그런 것처럼 실제로 이 동물의 왕국에서는, 이 자본주의 시대에서는요, 이 진화론이 굉장히 그것도 파격적으로 급진적으로 움직입니다. 어떤 브랜드가 갑자기 튀어나와서 그게 갑자기 진화를 해버리는 거예요. 갑자기 이 도마뱀이 악어가 돼버리고, 그쵸? 이제 그 악어가 되다 보면 이제 공룡도 되는 겁니다. 그렇게 커지는 곳이 사실 동물의 왕국이랑 너무 흡사하지 않을까? 이 브랜드 시장은요. 그래서 계속 자본주의 시스템은 브랜드끼리의 경쟁이에요. 그래서 계속 싸웁니다. 브랜드끼리 서로 먹고 먹히고 커지고 몸집을 키우고 진화하고 변하고, 이것이 제일 활발하게 움직이는 곳, 이렇게 생각합니다. 평범한 사람들은요, 이 브랜드라는 개념을 알고 접근을 해야겠죠. 그냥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고기를 굽고 있어요. 가족들이랑 모으려고 야외에서 고기를 막 구워 먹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지나가다가 반바지 입고 슬리퍼 찍찍 끌고 와서, 아저씨 고기 이렇게 구우면 안 돼요. 고기 이렇게 구우면 다 타고요. 뒤집어야지. 아, 이거 이렇게 되면 에이 못 먹어요, 못 먹어. 아, 소금 이렇게 뿌리고 이렇게 하라고. 그럼 어때요? 뭐 기분이 나쁘지 않아요, 되게. 아, 가던 길 가세요 이러잖아요. 근데 그 똑같은 상황이에요. 똑같이 고기를 굽고 있었고, 그 상황에서 어떤 사람이 걸어가다 지나가고 있는데 그 사람이 신라호텔 주방장이고 오성 마크 달고 명찰 달려있고 흰 모자에 빨간색 넥타이 딱 메고 있어요. 그 사람이 지나가다가 아저씨 고기 그렇게 구우면 안 돼요.
이 상태에서 뒤집으셔야 되고 소금을 뿌려야 되고 언제 뭘 하셔야 되고 설명을 했단 말이에요. 그럼 그 사람한테 우리가 과연 욕을 할까요? 이런 거죠. 그러면 똑같은 짓이고 그 사람의 말투 하나 변하지 않고 표정 하나 변하지 않는데 그 사람의 브랜딩이 되어 있다 아니다로만 우리는 오히려 아까는 되게 싫었던 감정인데 지금은 되게 고맙다. 그리고 오히려 고마운데 어디 호텔이세요? 신라 호텔이세요? 나중에 가면 찾아뵐게요. 이러면서 오히려 그 사람에게 감사함의 표시를 하죠. 이것 자체가 브랜딩에서 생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브랜딩이 되어 있는 사람은 계속 사람들이 그 사람과 함께하고 싶어지죠. 고맙다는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계속 처음에 포장을 했던 그 이유만으로 계속 일거리가 많이 들어오게 되고 그 사람과 사람들이 함께하다 보니까 그 사람의 실력은 더 말도 안 되게 올라가는 거죠. 아까 얘기한 것처럼 진화를 하겠죠. 그냥 사업 분야별로 일단 좀 설명을 드리면, 제가 광고회사 100명대 광고회사를 하고 있고요. 마케팅을 해주는 오케팅 연구소라는 홈페이지와 그런 컨설팅, 브랜드 만드는 일, 출판사, 언론사, 그리고 뭐 이름 대면 아시는 뭐 머니투데이 이렇게 제휴사업 해가지고 또 하는 것도 있고, 학교랑 연계돼서 그 대학 그 장학 후원이랑 그다음에 대학 교수 이런 것도 하고 있고, 보육원 후원 사업이라고 해서 지금 제가 한 1000여 명의 아이들이 이제 연계가 돼 있는 20몇 개 그 보육원이 있어요. 거기 정기 후원하고 있고, 저희 이제 업체들한테 다 이렇게 후원하시라. 그래서 우리는 중간에서 받는 구조잖아요. 그거 하지 말고 직접 다이렉트로 보육원에 후원해라. 실제로 이거는 저는 완전히 후원 사업이기 때문에 적자죠. 지금 제가 이렇게 얘기하지만 이서빌리티는 이런 거죠. 저는 진짜 진심으로 이렇게 했지만 이거를 제가 어디서 얘기하지 않고 아, 난 이런 이유 때문에 했습니다라고 얘기하지 않으면 아무도 제 이야기를 대의로 엮여주지 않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포장을 좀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서빌리티가 능력이라고 하면 사실 능력일 수 있겠네요. 돈이 사실 제조 단계부터 올라가잖아요. 더 밑으로 들어가면 사실 제품 원 재료부터 수입해 왔겠지만 그때 이후로 올라가는 건 다 유통에서 남거든요. 그러니까 고기가 하나가 보통 도착을 하더라도 그 과정이 되게 많은데 그 과정을 줄여버리면 유통 마진이 없어지거든요. 그럼 더 많은 것들을 베풀고 더 많은 사람을 도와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계속 뭔가를 그 중간 단계를 없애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사실 뭐 이마트에서 노브랜드라는 걸 한 것도 그런 이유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계속 그런 식으로 유통 과정을 줄여나갔던 거. 저도 마찬가지로 계속 유통 과정을 줄이려고 했고 그 과정에서 어렵죠. 그리고 새로운 걸 뭔가를 도전해야 되고 모르는 걸 배워야 되니까 어려운데 결국 하다 보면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냥 무작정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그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걸 올인하는 겁니다. 보통 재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 자기가 아 이거 했을 때 뭐가 어떻게 되고 이거 했을 때 뭐가 어떻게 되고 또 나중에는 이거 했으면 내가 괜히 이거 괜히 돈을 날리는 거 아닌가, 공부를 하나 하더라도 이거 공부할 때 내가 교육비 들어가고 시간 들어가고 했는데 아무것도 얻는 게 못지 않을까, 계속 사람들은 끊임없이 고민을 하거든요. 근데 이 고민하던 것들을 한 번에 줄여서 어차피 될 거니까 라고 생각하고 다 투자를 하는 겁니다. 어차피 난 배운 거니까, 어차피 다 좋은 경험이었으니까 라고 해서 사실 가진 돈을 몽땅 써라라는 제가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갖고 있는 돈을 다 그냥 때려 박아서 그 공부하는 거예요. 제가 옛날에 공부했을 때요, 3회 갔어요. 3회. 3번 교육을 받는 시스템이었습니다. 딱 3일 가서 교육을 받고 제가 그 당시에 돈으로 1650만 원 썼어요.
3일 동안 1650만 원, 시간당 제가 <laughs> 금액을 따지니까 엄청나게 비용이 높습니다. 그 1650만 원을 썼는데 제가 그거 끝나고 나서 전 배웠던 게 뭐였냐면 자신감이었습니다. 예, 이 사람도 이렇게 해서 돈을 벌고 있는데, 이 강의비를 이렇게 비싼 강의비를 받으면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특별한 게 있긴 했죠. 그분 나름대로. 근데 저랑 맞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배운 건 하나도 안 쓰고 제가 하던 대로 하긴 했는데 어쨌든 그걸 겪고 난 다음에 제가 자신감이 붙었어요. 이렇게 해도 되겠구나. 제가 조금 더 진정성 있게 다가가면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게 됐고, 여러 가지 제가 그 뒤로 뭔가 변화를 많이 일으켰습니다. 본의 아니게 배웠던 거랑 다르게 여러 가지. 그래서 결국은 어떤 식으로든 내가 나한테 투자하고 책을 읽고 뭐 하는 것도 다 투자지 않습니까? 그런 모든 투자들이 결국 나중에 뒤를 돌아보면요, 헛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쓸 때 이것저것 재고해도 될까 아닐까 고민하는 그런 시장에 그냥 무조건 실행해서 해보는 거죠. 그냥 다 때려 부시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돈을 다 썼잖아요. 돈을 다 몽땅 쓴 거예요. 근데 문제는 돈만 쓰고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은 세 가지로 저는 구분할 것 같아요. 첫 번째 돈이고요. 하나는요, 시간입니다. 여기 손가락이 이상하네. <laughs> 하나는 열정입니다. 네, 하나는 열정이에요. 근데 이 열정이 되게 중요한 게 이거 다 무한한 게 아니라 유한한 겁니다. 똑같이 쓰더라도 돈이 아무리 많다고 해도 유한하고요. 시간도 아무리 많다고 해도 사람한테 주어진 시간이 명확하게 똑같습니다. 열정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내가 여기다가 열정을 쓰게 되면 계속 시간은, 열정은, 돈은 빠져나가잖아요. 그러면은 이걸 내가 알고 나잖아요, 이 원리를. 그럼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분야에서 내가 시간, 돈, 열정을 발휘해야 되는 거구나. 이 돈이라는 것, 시간이라는 것, 열정을 얼만큼 할당해서 써야 되는구나를 알게 됩니다. 그럼 그 다음부터는요, 모든 시간을 아끼게 되고 모든 열정을 아끼게 되고 돈을 아끼게 돼요. 근데 그거를 보통은 어떻게 쓰냐면요, 그 돈을 뭐 게임하는 데 쓰고 놀러 가는 데 쓰고 그 열정을 캠핑용품 알아보는 데 쓰고 <laughs> 이런 식으로 다 분할해서 씁니다. 근데 그런 것들이 반복이 되다 보면요, 자기가 진짜 올인해야 할 것들, 자기가 진짜 돈을 벌어야 되는 것, 그런 것들에 쓰지를 못한다는 거죠. 그러면 모든 시간들을 다 통틀어 갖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가려는 길에다가 올인을 해버리면요, 그 사람은 아무것도 신경 쓰지 않게 될 거예요. 아마 워라밸 얘기하는데 그 워라밸이라는 거는요, 내가 가지고 있는 일주일 중에서 이틀이라는 시간을 다른 데다가 돈, 시간, 열정을 쓴 겁니다. 그걸 생각하고 나면요, 그 다음부터는 이 2일조차도, 그리고 내가 휴게 시간이라고 빼놨던 그 시간조차도 거기다가 올인하게 되겠죠. 누가 시키지 않았는데, 누가 말하지 않았는데 그냥 거기다 올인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사람이 돋보기처럼 모든 돈, 시간, 열정이 한 지점으로 몰리잖아요. 그럼 거기가 타오르기 시작하고 그 타오르던 접점을 만나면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이 모든 것이 불처럼 자본이 모이게 된다는 거죠.
딱 세 가지라고 생각해요. 다 필요 없습니다. 다른 데서 얘기하죠. 실행력 뭐 얘기 많이 합니다. 저는 오히려 그런 거보다요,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첫 번째, 사랑하기. 사랑하면 모든 게 바뀌어요. 사람을 사랑하고, 내가 지켜야 될 사람을 생각하고, 내가 나 자신을 사랑하고, 누구를 사랑하고 누구를 사랑하고, 그 사랑이라는 게 굉장히 그 호숫돌에 던져진 돌처럼 계속 퍼져나갑니다. 사랑을 하면요, 내가 변하는데 두려워하지 않게 되고, 지켜야 될 사람이 있으니까 계속 뭔가를 도전하고 하려고 하는데 의지가 계속 누가 등을 떠밀듯이, 제가 창업할 때도 마찬가지로 등 떠밀려서 창업했잖아요. 지켜야 될 사람이 있었으니까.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사랑을 했을 때, 그 대의라는 걸 가졌을 때 사람들은 굉장히 자신의 의지와 실천력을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나도 모르게 하게 돼요. 정말 그걸 정말 많이 느꼈고요. 두 번째가 마음 먹긴 것 같아요. 얼마큼 마음을 먹는지가 중요한 것 같아요. 보통 그냥 마음 먹자 이게 끝이 아니라 내가 반드시 하겠다 이런 정도의 개념이 아니라 내가 이거 못하면 죽을 거야. 내가 가서 한강물에 빠져버린다. 이런 정도의 마음을 먹는 건 다른 얘기잖아요. 그래서 이걸 내가 못하면 난 이거 접을 거야. 이런 정도, 그냥 내가 살지 않겠다 <laughs> 이런 느낌으로, 예, 목숨 걸고 들어간다는 얘기를 조금 더 바꿔 얘기하면 이런 느낌이죠. 아, 이것도 못하면 내가 과연 무슨 마케팅 광고를 한다고, 이걸 못하면 이 사람을 내가 못 만들어주면 내가 뭐 어디 가서 그런 얘기를 당당하게 할 수 있겠냐, 나 이거 못하면 나 이거 접을 거야, 이런 정도의 각오로 마음을 먹는 겁니다. 예, 그렇게 하니까 틀림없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 의심하지 않기, 그냥 하기, just do it. 예, 그냥 뭐 이것저것 막 쟀단 말이에요. 사람들은 시작할 때 누구나 뒤를 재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마라톤을 하다가 중간에 쉬었다 가고 쉬었다 가고 쉬었다 가면 더 힘들어요. 근데 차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속력이라는 게 붙어요. 근데 사람이 이렇게 밀다 보면 가속력이 붙는데, 자신의 의지와 정신력 그런 것들도 다 가속력이라는 게 붙는데, 밀었다가 섰다가 밀었다가 섰다가 마찰력이라는 게 생기지 않습니까? 계속 하기 싫어지고 그런 계속 뭔가 이렇게 계속 나를 붙잡아요. 근데 그것들을 밀어내는 거는요, 그냥 아무 의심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냥 계속 쭉 미는 겁니다. 쉬지 않고 그냥 의심하지 않고 내가 중간에 해도 될까 말까, 적당히 할까 그만할까, 이런 생각 자체를 의심을 안 해버리면 그냥 쭉 나갑니다. 예, 그렇게 세 가지입니다.